자, 오늘 오남 회장님으로서 오늘 저기 대표로 공격을 하게 되는데 어떤 각오로 하겠습니까?
여기 다
예, 그 몸, 몸을 불사르고 저 죽기를 각오해서 회비를 사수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회비를 가지고 마하나임 회장님이 각오가 대단하신 것 같은데, 뭐 여지껏 저 경기해온 결과에 보면은 거의 게임이 안 됐었던 게임인데 지금 유튜버 게임이라 하기 때문에 지금 상대를 해주는 건데, 예, 아마 오늘도 거의 그렇게 나오지 않을까.
아, 그래요?
그래도 하지만 조, 조절을 좀 해서 망신 주는 정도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상대전, 상, 예. 네, 저기 상대 전적이 좀 우리 오남, 아니, 우리 마하나임 회장님이 좀 더 앞서지 않나요?
아니, 아니, 또 지난주에도 한번 발, 발리셨거든요, 저한테.
그래요?
그래서 집에 가서 또 그 아들한테 좀 맘 상하시다고 얘기 들어서 아침에 또 아들이 와서 천천히 해달라고 부탁을 또 받은 상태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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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오늘 그런 각오로 한번 열심히 해주십시오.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우리 마하나임 회장님 어떤 각오로 하겠습니까? 오남 회장인데.
마, 마하나임이 뭡니까? 하나님의 군장입니까?
아, 그러신가? 그렇죠. 예.
이 마하나임의 힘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아, 누구랑 같이 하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아, 그건 필요 없습니다.
그렇습니까?
우리 그래 그래서 뭐 상대 보면 뭐 예, 전적 나오는데 이, 이 정도는 뭐
공격력으로 이기겠다. 아, 뭐 상대 전적이 월등히 앞서니까 뭐, 아, 역시 한번, 한번 오늘 경기 지켜보겠습니다.
아, 죽이겠습니다.
오늘 회비가, 회비를 걸고 한다는 것 같은데.
휘비요? 그건 그건, 그건 못 받아들입니다.
말 더듬으시는 것 같은데 자신이 없으신가요? <laughs> 하여튼 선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 맥, 맥도날드가 걸려있는 경기인가요?
짱도 좋고. 예, 맥도날드가 걸리는 이유가 맥도날드 가격 인상을 한다 그래서 가격 인상하기 전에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아하. 아, 예.
예.
아직 플레이 아직 심판이 안 했어요.
예.
그냥 플레이 할 때까지 열심히 하세요. <laughs>
마하나임 팀은 뭐 제대로 한 게 없으면 자꾸 플레이를 이야기하면서 말해 뭐 공격을 하나 좀 제대로 하고 나서 플레이를.
뭐 실전에서 보여주겠다 이런 건가요?
아, 그런 건지 뭐 한번 두고 봐야죠.
<clears throat> 네.
근데 실제 보여줄 게 없는 <laughs> 공격수인데.
오늘 아무래도 저희 마하나임 회비가 충분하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는 상황인데, 아, 오남선교 회장님 공격이 좋아요.
어우, 역시 뭐 헤비가 빵빵하니까 아, 몸에 막 몸이 풀려 있군요. 아.
오늘 회원들이 많이 늘었다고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예, 부담이 부담이 없이 그냥 가자 이거죠.
과연 오늘 내기,
자, 마하나임 회장은 상당히 부담스러울 겁니다. 헤비가 없어가지고.
그쵸. 예. 올해는 예산이 참 많이 저기 집행이 되기 때문에, 아, 연습 게임 참 좋아요.
아, 네. 자, 플레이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볼! 자, 경기가 이제 시작됐습니다. 구영환 선수의 서브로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또 서브하면 또 구현 집사님이죠.
예, 아유, 잘 돌리고 있습니다. 우리,
뭐 마, 마하나임 팀은 뭐 자기네들 해설을 다 해요. 그냥 경기하면서.
그냥. <laughs> 어우, 좋아요. 아, 안전하게 넘기고 있는 손은숙 선수.
자, 회장님이 때릴 때는 다 우수, 우측이 다 긴장하고 있죠.
오, 야, 페인트죠.
오, 오, 아우, 진짜.
야, 우리 이병진 선수가 간파를 했어요.
앞에 안 왔어.
워낙 또 빠른 선수라 대처를 참 잘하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앞에, 앞에를 놓으면 참 좋았는데, 아, 앞에가.
오, 허영광 선수 센스.
어, 어, 예, 어, 어, 일 대 영.
어, 기술적으로 심판진한테 공을 차죠.
역시. 여기는 아무리 봐도 이쪽 우측 라인밖에, 아니, 우측 라인밖에 안 보여요. 아,
아, 근데 괜히 공 탓을 하는데.
아, 공이 왜 뭔 죄가 있다고 <laughs> 지금 이긴 편이.
어. 자, 어우, 좋아요. 공 잘 뛰었어요. 아, 공 좋죠?
와, 역시 흥왕 선수죠. 흥왕 선수죠. 예.
야, 어, 이병준 선수 빠르죠.
네, 손흥 선수. 야, 역시 안정감 갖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아, 이게, 이게, 이게 뭔가요, 이게.
아, 역시 단점이 나옵니다. 단점이. 확실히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아, 마하나임 회장으로서 부담이 큰 거죠.
그죠?
아.
자, 이철수 선수의 서브.
자, 아, 예, 철주 선수가 나중에 하나 해주겠죠.
아, 아, 안전한 서브죠.
아, 지금은 초반이라서 좀 눈치가 보이니까.
<laughs> 그렇죠. 함부로 세게 차지를 못하죠.
예.
예. 어우.
어, 나 넘어갑니다.
야. 아, 고민, 고, 아, 예.
자, 어, 이번에, 아, 허응만 선수의 말을 들었어요. 아, 뭔지, 뭐, 바로 때렸으면 그물 걸렸는데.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
생각하는 게. 오, 좋아요. 오남성 경제자의 손숙 선수.
좋아요.
공격 아주 좋았어요.
어, 의외로 랠리가 되는데요? 어, 의외로 랠리가 돼요.
어우.
어, 의외로 랠리가 돼.
역시, 오른쪽만 파지요. 아, 양근식 선수.
아, 네.
좀처럼 실수를 안 했는데, 예.
실수를 했습니다. 네. 쉬운 공에 실수를 해버렸네요.
점수가 지금 이 대 일로 우리 손숙 선수 선수가 앞서고 있죠.
이 대 일.
자,
자, 때리나요? 때리겠죠?
툭, 그렇죠.
아, 아, 좋았어요.
오, 역시,
아, 앞에, 앞에 그거 말 아니었으면 참, 자,
예, 역시 이병준 선수 빨라요.
어?
어, 백어택인가요? 아, 안전하게 처리하고 있어요.
진짜, 이병준 선수 많이 했다면 이거 삼 점을 먹었을 텐데, 어우, 좋아요.
어우, 우리, 아, 이걸 수비를 다 잡아내네요.
아, 이 사 점, 사 점째인데요. 아, 아,
네. 오, 세타의 센스죠.
아, 예. 오남 회장은 뭔 복을 타고났길래 저런 토스를 둬가지고, 아, 진짜.
아, 우리 마하나임 토스, 주전 토스죠.
예.
잘하고 있어요.
아, 허응환 토스.
예. 아,
아니어서 벌써 끝날 게임이었어요. 아, 아, 좋습니다.
그,
실수를 안 해요. 아, 실수를 안 해요.
우리 마, 마하나임 팀의 양대 수비수죠. 양대 수비수.
네.
가장 안정적인 수비 보이고 있는.
아, 좋습니다. 이게 무조건, 무조건 안 때리겠죠?
오!
아, 저게 진짜 몇 점짜리입니까?
네!
몇 점짜리?
오!
아,
아, 우리 이병준 선수 다시 돌려보내는 것에 좀 우리 김선수 선수가 굉장히 기분 나빴어요.
네.
<laughs> 네트에 바로 꽂아버리네요.
어? 너무 마하나임 회장의 공격 스타일을 너무 간파하고 있는 거죠.
공 바꿔, 바꿔.
아, 우리,
어.
아니, 바람 바꿔, 바람 빠져서 그래.
우리 잠시 플레이볼 다시 시작이 됐습니다.
어?
공이 겨울에는 춥기 때문에 공이 잘 안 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날, 난로에서, 난로를 이용해서 공을 데워서 잘 튀기죠.
네. 맞습니다.
오, 좋아요. 아, 이철주 선수의 수비.
아, 근데 오늘 마하나임 회장 공격이 나쁜 게 아니에요. 굉장히 잘했, 내, 내가 본 중에 제일 잘했어요. 근데 수비들이 다 받아내니까, 아, 점수가 안 되나.
어, 이게 뭔가요?
자, 하나 해주나요? 아, 역시.
아, 예.
아, 역시 하나 해주는군요.
이철주 선수 살짝 좀 보여줬어요.
예.
자, 삼 대 이.
이철 선수가, 이철 선수가 사남이기 때문에 뭐 전혀 오남하고는 관계가 없잖아요. 아.
우리 저기 마하나임 회장님도 사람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딱 보는 건데, 아,
같은 사람끼리 이렇게 좀 뭐 돕는 건가요?
당연하죠. 관계가 없기 때문에.
아, 아, 우리 양근식 선수가 좀처럼 실수를 안 보이더니 이번 경기에 많이 보이네요.
아, 아, 넘기나요? 아, 노력해봤지만. 네, 아, 오남, 아, 마나임보다는 오남인가요?
오남이죠? 우리, 아, 양근식 선수 오남이에요. <laughs> 아, 나중에 이제 오남에 돌아가서 욕먹지 않겠다.
아,
뭐 그런 거를 좀 보이나요?
네. 양근식 선수가 오남 회비를 안 냈다는 첩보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요건을 이용해서 좀 할인을 받지 않을까, 오남 회장 뛰라 해가지고.
아하. 우리, 우리, 저 오남 회장 기분 너무너무 좋아하고 있어요, 지금.
아, 네. 아, 이분 냈으면 커피를, 커피를 받았네요. 아, 예.
아, 자, 세게 깠어야죠.
때렸어야 되는데, 아, 세게 깠어야 되는데. 나갈 수가 없는 곳, 아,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아, 우리 오, 오남 우리 회장 손석 선수 아주 여우 같아요.
아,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네. 아, 벌써 오 대 이.
지금 오 대 이.
네. 마하나임 회장 지금
옆, 우리 옆에서 우리, 우리 박옥수 감독님 간신 웃음을 좀 띄우고 있는데. <laughs>
감 안 지는 게 어디예요? 아유.
어때, 왜 웃으신 건가요?
아니, 너무 잘하고 계셔.
아유. 선수를 안 뛰니까 우리가 욕을 안 먹네.
네, 그, 그렇죠.
<laughs>
한 번쯤 쫓아왔을 텐데.
안 그러면 야!
<laughs>
몇 번을 던지는데.
어우, 좋아요. 어우, 오!
오, 나이스. 또 하나 해주나요? 아!
아, 이거 살리네요.
아, 오남 수비 좋아요.
아.
아. 어, 나이스.
와슈! 인!
아, 이거, 이건 뭐 나갔다 해도 인 해줘야죠, 그죠?
그럼요.
아, 그냥, 그냥, 심판을, 심판을 다 쳐다보는데 뭐 어쩌라고, 저는 뭐 이렇게 말하시는데 어쩌라고, 그냥.
마하나임이죠, 여기는. <laughs> 오남이 아니죠. 그쵸?
자, 저 주세요.
야, 뭐, 완벽했습니다.
자, 양근식 선수, 아,
제 엠엘맨 유튜브를 다시 확인, 다시.
예. 오남의, 아, 오남의 아메리카노냐? 야, 마남의 해계냐? 야.
자.
어, 어, 야, 좋아요.
아, 아, 이게 뭔가요?
아, 아.
우리, 자, 항, 항의 왔나요?
머리, 머리. 아, 오버 아닙니다. 오버 아닙니다.
오버 아닙니까? 네, 오버, 주심 정확히 왔어요.
아, 예.
이마에 피 흘리고 있는데?
예, 오버 아닙니다.
아까부터 피 흘렸어요, 아까부터.
아, 아, 요즘 필린 사람은 양근식 선수죠?
예. 이,
어, 이쪽이 아니고, 이쪽 머리가 아니고 저쪽, 저쪽 그 시기가 피 갈리고 있죠, 좀.
우리 양근식 선수는 요즘 몸 상태가 되게 안 좋아요.
아. 네.
쌍바위골에서 피가 난다는 얘기가 있던데.
그렇죠. 아우, 그 다음 주에 그 대형 수술을 들어간다는.
예, 수술들.
어, 어, 이렇게 하나 해주나요?
오, 좋아요.
아, 역시.
아하, 우리 마하나임 회장님, 김선득 선수 정말 좋은 공을 찼죠.
아, 피가 안 났어요. 아, 네.
지금 그래서 어, 두 점 차로 많이 좁혔어요.
어, 두 점 차 잡았어요.
예.
아, 무조건, 무조건 그쪽을 노려야죠.
어, 지금 피 흘리는 얘기를 했더니 지금 굉장히 치즈가 올라갔죠, 지금.
야, 아, 그러니까. 역시 피를 봐야 돼요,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은.
자, 어, 리시브 좋고요.
어, 어, 좋아요.
토스.
아, 허웅환 토스. 굉장히 집중했습니다.
어, 안전하게 넘기고 있죠.
자, 네.
자, 구영환 선수 리시브 좋죠.
자.
자, 아우, 바로 공격이죠. 아, 양근식 선수.
오, 다 받았어요. 없어요, 없어요.
오, 넘기나요?
아, 저, 아, 못 넘길 텐데. 아, 네, 안타깝습니다.
아, 자,
아, 진짜. 김, 김주호 선수가 머리로 살짝 내려줬으면 어떻게 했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
예.
아, 네.
아, 이게 아쉽죠. 아까 멋있는 공격 다음에 어리버리한 점수가 나서.
네, 아, 참.
자,
난 마하나임 회장이 쏘는 맥도날드보다는 오남 회장이 쏘는 맥도날드 먹고 싶은데.
과연 그게 기대대로 이루어질까요?
아, 예. 아직 초반, 초반에서, 아, two, two인가요?
아이고, 이거 뭔가요?
Two, two, two. 아닌가요? 아. 아, 역시, 해주나요?
아우, 됐죠.
아,
two인가요? <laughs>
two인가, 이거.
예, two는 아니고 두 번 동작이 있었죠.
아, 두 번. 아, 네 시간.
네, 안 맞은 거죠. 예.
아.
공 줘, 그거.
예, 공을 한번 다시 지금 굽고,
하나 줘, 그거 줘.
우리 또 양근식 선수 공 두 개 가지면 하루 종일 노는 선수인데.
아, 이게 뭐, 이 보니까 평소에 다른 데 가보면 칼 가는 아저씨는 있는데, 공, 공 대우는 아저씨는 처음 보는 것 같아가지고. 아, 자, 이거.
어우, 어디,
뭐, 잘 보여주세요, 군바 아저씨.
자, 오우, 당황하지만, 당황하지 않고, 아, 공 좋아요.
어.
어떤 공이 나올까요? 아, 좋아요.
어, 나가나요? 어, 됐어요.
아, 허원강 선수도 공격력이 상당히 좋은데, 한번 넘겨줘도 괜찮을 텐데.
어, 좋았어요. 공이 튀니까.
요즘 세타들의 공격이 참 좋아요.
어, 역시.
어, 역시.
아, 역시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아, 오버 같은 느낌이 들지만,
네, 아, 알겠습니다.
자,
야, 알겠습니다.
자, 오버 안 불죠? 아까, 예.
아, 오바 안 봅니다. 오바 안 됩니다. 아, 오바, 오바 불 수가 없어요.
오, 예. <laughs> 불 수가 없어요.
오바 불 수가 없어.
예.
오바, 오바 불 수가 없어.
아까도 살짝 넘어왔고, 살짝 지금 넘어, 예.
아, 오바 불 수가 없어. 아.
아니, 아니, 마하나임 돈 나가면 안 되잖아.
오바 불 수가 없어. 아, 안 돼.
오남 돈이 나가야지.
아, 회장님이 돈 없대.
아,
오남 회장은 돈이 넘치는데, 마하나임은 돈이 없어가지고 안 돼. 아, 내가 어떻게 맥도날드, 눈물이 맥도날드를 먹을 수 있어.
그, 그런 이유가 있죠. 예.
아,
오우. <laughs> 뭐, 이런 마음을, 우리 마음을 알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진짜.
우리 회장님은. <laughs> 아, 뒤에서 양근식 선수 안 도와주고 있어요. 아, 이게 뭔가요?
아, 이게 참. 이런 와중에서도 이 회장님이, 회장님이 참 이렇게, 아.
자, 우리, 우리 공, 공을 굽고 있는 우리 박옥수 감독님. 아, 역시 잘 굽고 있어요.
네, 아유, 공군만 아저씨.
<laughs> 예.
어?
아, 이거 올해 예산도 빡빡한데 회비를 써야 되나요?
아, 조금만 들어왔어도 좀 봐줄 뻔했는데, 이거. 아, 아, 아,
아, 이거. <laughs> 우리 저기 오남선교회 저기 우리 임원들 잘 좀 생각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해, 이 임원들이 파워가 없네, 파워.
<laughs> 예.
화이팅이 없어요. 아, 화이팅이.
자. 아, 역시 우리 손은석 선수 센스가 있어요.
아, 역시, 아, 역시 손호수 회장이 최고죠.
예.
아, 역시 최고죠.
예.
아, 예, 아유.
전혀 눈치 표가 안 났어요. 표가 안 났어. 세게도 찰 수 있었지만은,
그렇죠. 아, 마남이 회비가 없다니까 얼마나 눈물 겼겠어요.
예. 어우, 좋아요. 저 어려운 서브를 이게 구영환 선수 참 잘 잡아냅니다. 아,
오, 넘겨버리는데.
아, 치네.
아, 역시, 역시 손 선수.
아, 역시, 야, 일 점 차로, 일 점 차로.
자, 최, 최 점수차가 최대로 지금 붙었습니다.
예, 일 점 차로 합니다. 아, 야, 아, 자.
예. 자, 드디어 일 점 차 왔죠.
아, 손원성 선수가 이제 멘탈이 조금 간 것 같아요. <laughs> 이제.
<laughs>
아.
어우, 좋아요.
아, 이제 마, 마하나임 회장이 좀 이제 좀 신바람이 났어요, 이제. 아,
이, 나올 때가 됐죠? 예.
아, 조금만 더 넘어왔으면 오바 부르려 그랬는데. <laughs> 어, 어?
오, 좋아요. 어우.
아우. 뭐 이래 저래 아우.
아, 구영환 선수 전혀, 전혀 표가 안 났어요.
예, 어, 아, 또, 평 안 났어요.
<laughs>
아, 동점이에요. 구구. 아, 구구! 구구!
아, 구구네요.
아, 구양 선수 구구. 아, 예.
예.
마, 마하나임 전 임원님들이
아, 이게 도움을, 도움을 주네.
아, 저쪽 라인이 그 우, 우측 라인이 마하나임 전 회장과 총무네요.
아, 진짜. 아. 전 이분.
예.
아, 역시.
역시
아, 마음이 아프겠죠. 아, 이거.
오남 선교지만은 아, 저 우리 회장 필 받았죠?
네. 아, 그렇게 외쳐줘야죠. 화이팅 해줘야죠.
아, 예.
아, 예.
양근식 선수 컨디션 안 좋아요.
이제 오늘, 오늘, 오늘 회계가 조지네요. 아, 이제 다음 주, 다음 주 그 무슨 대형 수술이 있어가지고, 아, 이거 참, 뭐 말도 못하겠고, 아,
예, 그렇죠.
이거는 비밀인데요.
예.
예, 아.
저쪽 공격수랑 우리 회계가 친구래요.
아하, 그렇죠.
뭐, 뭐, 회비도 내고 이렇게 밥을 같이 먹는다는, 아, 그렇구나, 또 이게.
예. 삼십 년 지기죠, 삼십 년 지기.
아, 강으로 가라 그랬는데, 아.
아하, 아, 저 우리 마하나임 회장 참 친구지만 참 안타깝네요.
아.
안타까워.
그러니까 전임, 전임 회장이 강으로 보내주면 알아서 해결하겠다 그러고 빈트까지 줬는데도 그냥 약으로 보내버리네.
<laughs> 이게 넘겨줘도 이게 참 이게 비슷할 텐데.
아.
자, 아, 진짜. 자, 우리 눈, 눈치가 있나 없나?
네.
아, 아, 역시.
아, 역시, 아, 또 그냥.
자, 마하나임 컨디션 안 좋아요.
자, 마하나임 한번 타임을 부르면 한데 타임 안 부르네요.
마하나임. 타임 안 부르네요.
아, 타임 안 부르네요. 저 십이 점인데.
정돈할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아.
구영환 선수 서브.
아!
아, 양근식 선수.
아.
이게 뭔가요, 이게. <laughs>
아, 양의지 선수 몸 컨디션이 진짜, 아, 안 좋은데요.
오늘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아요.
아.
양근식 선수.
아.
아, 양 집사님이 오남 회비 첫 번째 냈는데
아, 이,
아.
그 돈 쓰기 싫어서 그런 거 같아요.
아, 그런가요? 그런가요?
일 번, 이 번 이쪽에 있는데.
아하. 만,
아메, 아메리카노 쿠폰도 받았다 그러더니, 아, 진짜. 너무하네, 진짜 너무해.
힘들죠?
아.
회장님 얼굴이 많이 일그러지셨네.
아, 우리 김선득, 우리, 예, 김선득, 아하, 안 맞았어요.
자, 앞에, 앞에는, 앞에는 희망이 없는데. 아.
맞았어요, 맞았어요.
맞, 맞았나요?
어, 예, 오바 맞습니다. 오바 맞습니다.
아, 오반가요?
예, 예, 맞, 맞긴 맞았는데 오바 맞습니다.
예.
아, 예.
그래도, 그래도,
자, 그래도 삼 대, 삼 대 영인가요? 아, 예.
그래, 그래도, 예.
맞았습니다. 맞았어요. 예. 분명히, 아, 분명히 맞았어요.
그냥 안 맞았다고 해요.
분명히.
예, 예.
예, 분명히 맞았어요. 예.
<laughs>
예.
발 밑창이 뜯겨져 나갔어.
예, 분명히 맞았어요. 예.
여기 고발합니다. 고발합니다. 사건입니다. 이 사람이.
네, 사건 얘기 나왔어요.
아, 진짜.
<laughs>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죠?
아, 이렇게 마하나임 회비로 먹기 싫은데도 먹어야 되나요? 아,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거? 아, 이게 다 하늘의 뜻인가요? 아, 이거.
올해 마하나임으로 먹으려면 유튜브가 대박을 나야 되는데.
그러니까 말입니다. 아,
아, 이거 또 오늘 또 맥도날드 예산 나가면 이거 좀, 어우, 그쵸.
아, 안 보인다면 다 받아요. 아, 참.
저게 더 나쁘죠. <laughs> 자, 저 공격. 어우, 구영환 선수.
없어. 아, 뭐, 있는 것 같고, 없다고 그래서. 자, 뻥! 아, 진짜.
아하, 아, 역시 구영환 선수.
야, 역시, 아, 역시.
눈, 눈치가 좋아요, 눈치가.
아, 역시, 역시 농심이에요, 농심.
아, 눈치가 좋아요.
아, 게임을 안 해.
아, 역시 게임을 알아요.
아, 진짜.
그래서 이 점 차가 됐죠.
아, 그러니까, 아.
십삼 대 십일. 네.
약간 좀 이상하긴 한데 우리는 기분 좋게 받아요.
저기 우리 김선주 선수 굉장히 마음 상하고 있어요, 지금.
아, 그럴, 그럴, 그게 안 되잖아요. 저금, 돼지 저금통을 깨야 되는데.
그렇죠.
<laughs> 예.
안 보이는데 자꾸 잘 봤네요, 저는. <laughs> 오, 역시.
자, 자, 머리만 대! 아, <laughs> 어떻게든 됐으면.
아, 그냥 예산 쓰겠다. <laughs> 내, 올해 좀 살림을 어떻게 할지 참 걱정이 되네요.
아, 참. 네.
자,
마하나임 회원으로서 참 안타깝습니다. <laughs> 진짜.
자, 우리 이철수 선수 서브. 이 경기가,
자, 프레임이다. 프레임이다. 일단 프레임이다. 예. 아, 일단, 예.
경기가 박진감도 없고 재미도 없고.
예, 일단 프레임이다.
<laughs> 어우, 공격 좋았어요, 이번에.
아, 프레임이다. 일단 받았고, 아, 그렇지.
아, 받았네요.
바로 받아. 예, 프레임.
구영환 선수.
자, 공격을 끝내야죠. 공격으로. 아, 공격을 끝내야죠.
아, 역시.
아, 역시 공격을 끝내요. 공격을 끝내야죠.
자, 십, 십사 대 십이 근근히 가고 있어요.
아, 자. 어, 십삼, 십이.
근근히 가고 있어요.
아, 진짜. 아.
근근히, 근근히 가고 있어요. 흐름이라는 게 몰라요. 이게 이러다가도 뭐 뒤집은 얘가 오늘 경기 많이 났죠.
그렇죠.
예, 예.
많았죠, 진짜. 거꾸로.
아, 그냥 무슨 작, 예, 작전이 있는 줄 알았어요, 나는.
파이팅만, 파이팅만 가봐요. 작전이 없이. 예.
아,
어, 어, 이걸 또 살리네요.
어, 아, 손 선수.
아. 이걸 또 살리네요. 아.
이야.
아, 이걸 또, 이걸 또 끝내네요. 끝내나요?
아, 역시 월등한 경기력으로 손우석 선수 오남선교회 회장이 이겼습니다.
아. 아, 그렇습니다.
우승을 했습니다.
아.
자, 자, 차례 모여주세요.
삼전 이승이잖아.
모여주세요. 예?
삼전 이승이잖아.
왜, 왜 그러세요? 약간 구질구질하네. <laughs>
회장님이 하려면 하는 거지 뭐.
자,
아니, 시나리오가 아주 좋았어요.
예.
삼전 이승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경기 우리 손우석 우리 오남선교회 회장 승리로 맥도날드를 우리 마하나임 에서 사는 걸로 되게 됐습니다. 자, 박수!
아, 아 형님, 우리 돈 사는 거야.
짠하지만은
이게 오남에서
이게 좋아할 일이 아닌데 <laughs> 눈치가 없는 우리 오남선교회 회원들 저렇게 눈치가 없어요.
아, 진짜.
우리 감독님은 추워서 지금 난로만 지고 있고. 아. 자, 오늘 경기 마치겠습니다. 자, 들어가세요. 메리설. 아, 명절 잘 보내야겠네, 다들.
잘, 잘 다녀오세요.
아니 뭘 잘 다녀. 저기 안 간다 안 가. 햄버거는 안 오는데.
어.
자, 오늘 또 맥도날드를 마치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이곳을 덮으소서. 이곳을.